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수 두 자릿수의 뺄셈을 해볼 것입니다. 저번에 소수 한 자릿수의 뺄셈을 했었죠? 오늘은 소수 한 자릿수의 뺄셈이 아니라 소수 두 자릿수의 뺄셈입니다. 다 똑같고요. 다 이것 1, 2, 3번 다 소수 한 자릿수의 뺄셈과 똑같고요. 이제 계산을 해볼 차례입니다. 자, 10 더하기 2 빼기 7은 5죠. 5 써주고. 어라? 근데 2에서 7을 뺄 수 없잖아요. 그러면 10을 빌려옵니다. 그럼 10을 빌려왔으면 이제 10을 빌려줬으니 10이 줄겠죠? 그럼 8이 됩니다. 근데 이건 10이 아니라 1이 아닌가요? 물어볼 수 있는데 이거는 0.1, 즉 0.01이 10개라는 말입니다. 자, 이제 8에서 5 빼면 3, 9 빼기 1, 5, 3 맞죠? 자, 그래서 따라서 0.35라고 읽으면 안 되고 0.35라고 읽으셔야 합니다. 여기 점 앞에 0이 있어야 해. 0을 붙인 것 뿐이고요. 자, 이제 문제 타임입니다. 먼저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기 7로 내렸으면 되겠죠? 안 되죠. 자, 그래서 저번에 5와 0.5가 5.0이 똑같다고 한 이유가 여기서 이렇게 쓰려고 한 거였어요. 그러면 10을 빌려와야겠네? 10 빼기 7은 3이죠? 3 써주고 짠, 아니, 짠 이렇게 써주고 9에서 9 빼면 몇이에요? 0이죠? 그리고 여기 또 10 빌려줬으니까 3. 그래서 0.03. 그래서 0.03입니다. 자, 지금까지 소수 두 자릿수의 뺄셈이었습니다.